솜이한테.
지금 냄새 맡고 애들이 <laughs> 적극적으로 들이대기는 여기는 여자애들이 별로 없어.
어머, 특히 선물이. 솜아, 남자애들이 완전 너한테 막 관심 집중이다.
아니, 이쁘게 딱 생긴 게 여자애 같았어.
난리 났네. 막 해피, 행복이.
행복아.
솜아, 어떡하니?
아, 해피는 완전히 배를 누르고 있어.
어떻게 못 일어나게.
일어나. 못 일어나게.
<laughs> 나오나, 어떡하니? 또 남자애들이 막 우르르 달려가네. 엄청, 엄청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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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
살려줘, 살려줘.
인기 폭발.
인싸야.
다 여기 모여.
완전 인싸야. 막 남자애들이 막 난리 났네.
행복아!
막 솜이.
어머, 선물이 쟤는 치지도 않아. 딴 애한테는 난리를 치면서.
어머, 진짜.
그러니까.
선물이도 막.
웬일이야, 얘네들.
어머, 솜아. 이 남자애들 이거 어떡하면 좋으니?
아니, 이거, 아니. 야, 행복!
해피, 특히 해피. 샤를리. 12살 먹은 샤를리. 완전 동안이죠? <laughs> 샤를리. 겁나? 겁이 많은가 보다. 샤를리는 지금 약간 비만이라 간식은 못 먹고 간식 대신 사료를 하나씩 먹이고 있습니다. 샤를리.